안녕하세요. 인테리어 19 일하는아저씨입니다. 오늘은 명지아파트 공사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의뢰자분이 받아오신 견적을 바탕으로 공사를 이제 시작하려고 합니다. 견적서에 하나하나 견적이 정확히 지적이 되어 있고 물량 또한 정확하기 때문에 자재의 변화나 마감재의 변화 없이 견적으로 받아오신 공사를 금액만 50% 낮춰서 공사를 해야 되는 굉장히 힘든 난제의 숙제를 이제 풀어가려고 합니다. 공사의 금액을 줄이는 것은 일단 견적서에 있는 업체의 공사 마진, 즉 제가 가져가야 될 이익을 제로로 하고 거래처들에게 더 많은 일감을 몰아준다는 명목하에 유튜브의 목적을 설명하고 견적을 조금씩 낮추는 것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형편이 어려운 사람에게 선행하는 마음으로 최대한 할인폭을 만들어 달라는 부탁으로 금액을 조금씩 낮췄습니다. 그래서 첫 공정으로 철거 작업이 있는 날입니다. 바닥과 부분 벽체 철거 작업과 싱크대 일부분과 도시가스 철거입니다. 처음 철거 견적을 305만원이었지만 철거 사장님이 할인해 주셔서 200만원 정도 할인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공사 진행이 총 5군데입니다. 공사 의뢰를 주시면 일단 현장을 답사하고 도면을 치고 기존의 견적이 있으면 견적과 비교를 하여 업체의 비교 견적을 받아서 의뢰인과 미팅을 하고 공사를 시작하기 때문에 의뢰 후에 약 2주 정도의 의견 조율 시간 동안 도면과 견적 작업을 하여서 의뢰인이 원하시는 견적에 맞춰서 도면 변경과 마감재의 선택으로 공사를 진행하기로 여러 가지 일 때문에 지금 바빠서 영상을 좀 못 올리고 있습니다. 영상에 또 담을 수 없는 물밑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작업이 다 있어서 이제 공사가 시작되는 겁니다. 의뢰를 하시기 전에 하시고자 하는 것을 정확히 만들어서 오시면 저와의 미팅 숫자를 줄이고 공사를 빠르게 진행할 수 있을 겁니다. 섣불리 공사를 하면 서로 얼굴을 붉히는 경우가 생기는 만큼 더 많이 신경을 써서 현장 작업하기 전에 하나라도 놓치는 사항이 없게 꼼꼼히 체크를 하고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마지막 영상을 올린 지 벌써 14일이 지났지만 그동안 의뢰자분들의 도면 작업과 견적 작업 그리고 공정 순서를 짜고 업체들을 컨택한다고 엄청 바쁘게 돌아다녔습니다. 앞으로 공사에 대한 영상을 조금씩 업로드하면서 마지막에 공사의 모든 비용과 처음 견적과의 비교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5군데 중에서 2군데는 나이가 좀 많으신 어르신이라서 어디서 견적을 받아오라고 <laughs> 말씀을 못 드리고 제가 처음부터 견적과 도면과 공사 내용을 잡아야 돼서 시간이 좀 많이, 많이 걸렸습니다. 미팅하는 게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공사 비용도 정해진 것이 없고 가진 돈도 얼마 없으셔서 그냥 모든 공사 내역과 금액을 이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사 내역이 엄청나게 저렴하거나 그러지는 않을 겁니다. 저와 거래하시는 분들이 모두 전부 다 전국 최저 금액으로 일하시는 분들은 아닙니다. 적정 금액, 합리적인 금액에 공사하시는 거기 때문에 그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대신 제가 마진이 없기 때문에 인테리어 업체에서 견적을 받으시면 인테리어 업체의 마진 자체가 사라지기 때문에 그만큼 저렴하게 공사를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은 명지 아파트 공사를 시작으로 다음 주에는 남포동 45년 된 구옥 아파트 공사, 그리고 그 다음 주에는 주례의 50평대 아파트 공사를 착공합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시청 옆에 사무실의 부분 공사와 온천장의 상가 공사가 중간중간 의견 조율이 되면서 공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많은 기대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그동안 영상을 못 올렸기 때문에 짧은 제 소식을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